그렇긴 하지. 오빠? 맛있어? 짠.
그쪽에서 피딩
음.
엄청 쫀득해.
완전 고소한데? 완전 맛있는데? 음. 신기해. 하늘이 오늘 날씨가 엄청 좋다. 엊그제까지는 미세먼지 때문에. 도착. 연희문 호텔. 당겨봐. 와, 됐다. 히노키. 어쨌든 쑥발 육조. 육조다. 와! 다도. 다도하는 아주 좋은 차를 마실 수 있나 봐, 오빠. 커피, 녹차랑 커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나 봐요. 이따가 저녁에는 조개구이 또 먹으러 갈 거예요. 조개구이. 가리비를 발견했나 봐. 어, 그래? 미치겠다. 너무 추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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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렇게까지 추울 줄 몰랐어.
길어서 하나도 안 보이네.
어, 어머머. 너무 예쁜데? 구름이 진짜 과-, 장관이다. 너무 추워서 따뜻한 거 빨리 먹고 싶어.
지금 냐옹. 널브러진 야옹. 네. 우와. 이게 뭐야? 이건 치즈 관자야? 새우? 음. 비주얼은 나쁘지 않구만. 삼겹살이 있어.
얘는 계란찜이거든요.
아, 이게 계란찜이에요?
아, 이게 계란찜이구나.
여기다 올려놓으시면 되고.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신기해. 이게 계란찜이래. 이건 뭐야?
관자, 관자. 키, 키조개.
아, 신기해. 왜 저래?
더 맛있게, 맛있어지는 마법이야, 이거.
어.
아, 이거.
새우가 들었어? 뭐야? 관자? 음. 삼겹살 대박이다. 음. 어, 아니 얘가 아까 보니까 움직이더라고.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움찔움찔해. 지금 뜨거우니까.
움찔움찔? 너무 신기해. 너무 맛있어.
치즈가 다 녹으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우와. 아, 우와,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그치? 이 육즙을 잘 가둬야 되는 것 같아. 어, 너무 맛있겠다.
이것도 이제 익었나?
이제 석화거든요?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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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
찜, 우와.
오! 깐지.
<laughs> 왜 저래? 아니, 여러분, 여기 이렇게 쫀득이까지 주시.
잔열에 하면 되고, 여기 요 정도.
그래, 고쯤에다가 이렇게 싹.
잔열로다가.
맛있겠다.
쫀득이가 또 구워 먹는 맛이지.
그치?
음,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천천히 나가. 너무 확 돌리지 말고.
걱정하지 마. 나 베스트 드라이버야. 와, 이게 뭐지?
지금 행사하고 있어서 카프레제랑 샴페인 두 잔을 레스토랑이 아니라 룸에서 먹으려고 포장했어.
카프레제랑 샴페인 두 잔을? 어, 그렇지, 그렇지. 레스토랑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룸에서 스파를 하면서 먹는 걸로.
아침바다. 엄청 추워 진짜. 너무 추워. 어, 맛있어.
어, 그래, 좋다.
<laughs>
김치와 맞아. 깍두기가 아직도 맛있었죠.
아, 맞아. 김치가 진짜 맛있어. 오늘 저희는 망원시장에 가고 있거든요. 저는 거기 떡갈비랑 그 고로케? 그리고 막 호떡이랑 튀김류 이런 것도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오늘은 망원시장에서 장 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영주차장 들어가려고 하는데 차들이 진짜 많아요. 이야.
대추 대추 라이.
와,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어디로?
한번 먹어보자. 완전 맛있어.
많이 들어있어?
오빠 맛있어?
맛있다.
크기도 짱 큰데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어. 맛있다. 시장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다.
And I knew it would catch us, and that we would be the ones behind.
와, 바로 여기요.
The stories I've been told never seem to
오빠 맛있게 먹어. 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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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This road that I am on,
호떡. 씨발 왜 또 맛있어?
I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어때? 요거랑 아주 잘 어울리는구나. 응?
응? 이게 진짜 맛있는데? 여기 안에가 엄청 실하다. 이 양파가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튀김이 엄청 바삭바삭 맛있어.
음.
Time has gone and I grew up and somehow made it through without losing sight.
맛있다, 이거.
And I still wonder where you are and if you found a way out from the dark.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mind.
맛있겠다. <laughs> 우리 완전 운이 좋아가지고 다 줄 금방금방 없어지거나 완전 앞에 서거나 그러고 있다, 그치?
대충 라이트.
시장 구경 너무너무 재밌어.
Bruises they come and they go. We have to try and keep up, 'cause this life's so much more.
매운 거 달콤한 거 반반 해주세요. 통새우로 해주세요.
And I still wonder where you
끝.
If you found a way out,
치즈소스 좋아하니까 치즈소스?
그래.
매운 거 먹을까? 조금이니까?
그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로 일로.
야. 음. 여기 시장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어. 일로 와봐, 잠깐만.
맛있다.
오늘 엄청 귀엽게 입었어요. 오빠 이렇게 카키색 패딩 입고 청바지 입었는데 저도 제가 약간 맞춰 입어줬어요.
잘했다.
저도 카키색 패딩에 이렇게 그런 청바지에 흰색 부츠 신고 뭔가 나 광장시장 같은 니트 입었어. 이런 거 입으면 뭔가 시장 느낌 알아?
그래?
<laughs> 약간 꾸러기룩.
꾸러기룩이야?
꾸러기룩으로 음, 입고 갔다 왔고 원래 나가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집에 돌아와서 찍는 오늘의 룩!
오케이.
짠! 오늘 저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려고 해, 하는데 이거는 망원떡갈비 그리고 우이락 고추튀김, 이거 치즈튀김이거든요. 고추 맛은 거기서 한, 한 줄 먹었으니, 먹어봤으니까 요거는 교동 닭강정이랑 새우강정 이렇게 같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우는 일부러 이 머리까지 같이 있는 게 맛있을 것 같아서 머리까지 같이 있는 거 달콤 매운맛 반반으로 했고 이거는 마늘 닭강정, 그치? 음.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미 저희가 많이 이미 먹고 와가지고 간단하게 맥주 안주로 먹어보려고 이렇게 상을 차렸어요. 음, 어때? 나는 함박스테이크가 제일 기대돼, 솔직히. 이거 진짜 엄청 맛있다 그래서 나 너무너무 기대돼. 소스가 이거 그랬나?
음,
음, 음, 음, 맛있다.
떡갈비. 엄청 부드럽다.
음, 음, 음.
마늘 간장.
고추 엄청 바삭바삭해, 그치? 음, 겉이 완전 사탕 같아, 사탕. 오빠, 나 새우튀김 머리 처음 먹어보는 거야.
먹어봐.
응?
Until I got a call, my friend showed up at my door. They wanted me to go out for a while. We were dancing in the dark.